해가 떠야 사는 남자 한국미래에너지 김요한 대표입니다. 지난주에 그 분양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계속해서 한 3편 정도 올렸고요. 그 다음 정권 교체 관련해 가지고 정권이 연장이 되든 교체가 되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신재생에너지 사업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with 코로나 시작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뭐 종식이 되든 아니면 코로나를 계속해서 이제 달고 가든 간에 그 다음 역점으로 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아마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기후협약이라든가 기후재앙, 기후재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욱 부각이 돼서 세계적으로 조금 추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방향성으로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누구나 다 인지를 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를 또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공고가 나왔고요. 하반기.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주일에 2편씩 올라가니까요. 1년에 한 54주, 52주, 54주 그 정도 되나요? 그래서 관련해 가지고 그 이야기를 하는데 한 70편 가까이 찍었으니까 상당히 좀 오랜 기간 영상을 찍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중에서도 가장 조금 조회수가 있었던 것 중에 top5 안에 들어가는 게 2021년 상반기 장기입찰 예상 해가지고 올렸던 그 영상이 상당히 폭발적으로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연락을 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그때 상당히 많은 상담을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2021년 하반기 장기입찰 공고가 나왔죠. 얼마 전에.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오늘은 또 장기입찰 이 내용에 대해서 예상을 하는 금액을 좀 맞춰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고 용량이 2.2기가입니다. 그래서 2.2기가는 약 2200메가와트인데요. 이거를 100km 단위로 환산을 하게 되면 22,000개소가 필요한 용량이 2.2기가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상한가가 160원입니다. 160원인데 약간 더 높죠. 그러니까 약간, 근데 이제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160원이라고 했고, 상반기 장기입찰 상한가가 161원이었죠. 그죠? 그리고 SMP는 82원으로 고정이 됩니다. 이것도 정확하게는 81.9원입니다. 근데 계산하기 편하게 우리가 82원 정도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공고 용량도 약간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기억으로는 상반기 때가 2.05 기가와트 정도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2.2기가 하반기 때 이 정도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냥 한번 해보는 소리를 해보겠습니다. 100kW 22,000개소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만약에 100kW가 400평 정도 필요하다는 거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요즘에는 뭐 좀 집약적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한 300평 정도 되면은 뭐 다 한다고 하는데, 한 400 넉넉 잡고 한 400평 정도라고 봐보면 약 880만 평 정도가 필요한 용량입니다. 이번에 2.2기가 계약하는 그 평수가 880만 평이 필요한데, 우리가 여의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의도 면적이 약 80만 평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뭐 거기 이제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거 행정구역 뭐 이게 하면은 뭐 88만 평 정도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문제는 한 여의도 면적이 80만 평이라고 봤을 때 약 11배 정도 태양광이 깔려야 되는 그 정도 수준이고요. 축구장 약 2,000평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약 4,400개가 들어가야 되는 양인 거고요. 제 고향이 담양군 금성면입니다. 그래서 금성면이 약 1,126만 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약 78% 정도. 그러니까 장기 입찰 한 번 할 때마다, 그죠? 2.2기가에 대한 용량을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기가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번 그냥 썰을 한번 풀어본 건데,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지금. 그래서 신재생에너지 사업이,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왜 신재생에너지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이런 썰을 한번 풀어본 거고, 지금 이 정도 된다라고 하면 거의, 그죠? 상반기 하반기 정도 된다라고 하면 뭐 면 단위 하나 정도는 뭐 이렇게 날려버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용량 정도는 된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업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발전소가 한 100km에서 한 500km 정도 되고 뭐 쭉쭉 한다고 해가지고 이것만 생각할 게 아니고요. 우리가 전체적인 좀 큰 산을 보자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는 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큼 태양광 산업이 상당히 지금 국내에 있는 산업 중에 비중도 상당히 크고요. 앞으로도 더 크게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대 장기입찰 결과 해가지고 뭐 2017년도부터 시작해갖고 2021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을 봐보면 2대1, 3대1, 4.5대1, 5.4대1, 5.7대1, 뭐 7.3대1, 뭐 4.89대1, 3.3, 2.49대1. 이게 이제 2021년 상반기 2.49대 1이었죠. 그리고 100km 미만 같은 경우는 1.42대 1 정도 됐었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같은 경우가 50% 이상이 100km 미만 발전소를 가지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뭐 100km에서 500km 구간, 그 다음에 1메가 미만 구간 해가지고 한 45%, 48% 정도 되는 것 같고, 나머지 2%는 1메가 이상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역대 장기 입찰 결과를 봐야 우리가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봐보면 2017년 선정 용량 뭐 요 정도 수준. 근데 지금하고 비교해보면 약 한 9배 정도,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근데 뭐 이때쯤 뭐 이 정도? 여기는 지금 경쟁률이 상당히 센데요. 문제는 왜 경쟁력이 세냐? 요게 선정 용량 자체가 이미 지금하고 비교해서는 뭐 그냥 아주 적은 용량이었고, 그 다음에 가격도 약간은 좀 높은 가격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요때 2017년도, 18년도 요때, 그 다음에 2016년도 뭐 그때는 장기 입찰을 보려고 생각하신 분들이 별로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현물시장 가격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2.49대 1 정도 됩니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2.49대 1 정도 된다라고 하면 발전소가 혹시 이번에 장기 입찰 일부러 안 보신 분 계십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제가 물론 이번에 장기 입찰 뭐 관련해 가지고 상반기 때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그 정도 가격이면 그냥 현물시장 가시는 게 더 낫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셨지만, 장기 입찰을 안 봤다라고 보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2.49대 1, 이 2.49가 지금 현존하는 발전 용량의 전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 입찰을 못 맺고 있는 발전 용량에 여기에서 뭐 2.7 정도, 요 정도로 보는 거지, 막 3배, 4배, 5배 정도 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고, 2.49대 1, 한 2.5배 정도 더 있다. 250% 정도 더 있다. 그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021년 상반기 장기입찰 선정 결과를 한번 봐봅시다. 100km 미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쭉쭉쭉 나오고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죠? 기존 설비 149원, 그다음 신규 설비, 그죠? 151원 해가지고 뭐 이게 1.42대 1 정도 됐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129원, 134원, 그죠? 그다음 130원, 136원, 그죠? 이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이 금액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은 이 발전소 개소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발전소 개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뭐 20% 정도 우선 선정을 했던 그런 상황인 거고, 앞으로도 뭐 지금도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상당히 이런 것들을 좀 분석을 할 줄 알아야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어느 정도 예상 금액을 때려 맞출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금액, 그죠? 이 금액, 제 거 영상 중에, 저희 거 영상 중에 상반기 장기 입찰 예상 금액을 맞추는 그 영상이 있습니다. 이 금액하고 이 금액이 나옵니다. 제가 그때는 돗자리를 깐 것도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이 정도 금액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금액이 정확하게 맞았었습니다. 그리고 신규 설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기를 안 했었죠. 근데 요 금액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2021년 상반기 장기 입찰 경쟁률을 한번 봐보면요. 1.42대 1 똑같겠죠? 당연히. 이것도 똑같습니다. 얘도 똑같고요. 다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경쟁률은 똑같이 배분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거에 대해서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 거고, 이거에 대해서 의아하시다고 생각하시면 공고문을 다시 한번 정독을 하시면 얘네하고 얘네하고는 똑같은 배분으로 진행을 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1.42대 1, 100km 미만 1.42대 1이면 이제 한 50% 남은 것 같네요. 그러면은 지금 봐보면 경쟁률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겠죠. 그죠? 그 다음에 2.88대 1. 자, 3배라고 생각을 해봐도, 그죠? 천존하는 물량 자체가 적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지요. 그죠? 얘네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봐주신다고 생각하면 과연 2021년 하반기 장기 입찰의 경쟁률은 어떻게 될까? 라는 거를 분명히 의문을 가져야 정상적인 태양광 사업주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1년 하반기 장기 입찰 경쟁률 예상을 한번 해봅시다. 상반기 2.49대 1이었습니다. 하반기 1점대 후반 아니면 2점대 초반이라고 저는 예상을 감히 해봅니다. 왜? 올해 바뀐 게 개발행위 준공 필증이 필수 서류로 바뀌었습니다. 개발행위, 그러니까 발전소가 돌아가야 장기 입찰을 볼 수가 있다. 예전에는 공사를 하고 있어도 받아줬었습니다. 근데 다만 요게 있으면 뭐 가산점 1점인가를 더 줬었죠. 근데 그때 장기 입찰 볼 수 있는 그 용량, 그 수하고 얘가 있어야만이 진행을 하는 거하고는 분명히 다른 이야기다. 그래서 얘가 없는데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발전소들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걔네들 빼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중규모 장기 입찰 포기 발전소, 이 이야기가 좀 상당히 중요합니다. 중규모, 그러니까 100km 이상에서 500km 미만, 500km 이상 1메가 미만, 이분들이 장기 입찰을 보려고 하다 보니까 뭐 120원대, 끽해봐야 뭐 130원대 이다 보니까 이분들은 가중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차라리 그냥 현물시장으로 갈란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저도 약간은 그런 쪽에 마음이 치우쳐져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방향에 따라서 하반기 때 경쟁률이 1점대 후반이 되느냐 2점대 초반이 되느냐 하는 게 좀 결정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늘 그렇듯이 예측이란 것을 해보겠습니다. 자, 100km 미만 기존 설비 예상 가격, 뭐 신규 설비 예상 가격, 100km 미만 144원에서 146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그다음 100km 이상 500km 미만 124원에서 126원, 그죠? 500km 이상 1메가 미만 126원에서 128원, 신규 설비는 146원, 148원, 129원에서 131원, 132원에서 134원, 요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의문이 있었어요. 왜 100km 이상 500km 미만이 얘네들보다 가격이 낮은 걸까? 단순합니다. 얘네 발전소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조금 중산층 정도 되시는 분들이 발전소를 만약에 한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100km짜리 뭐 발전소 진입하기가 상당히 편하죠. 그죠? 근데 100km에서 500km 미만, 이거 뭐 그냥 뭐 분양 만약에 받는다고 하면 한 10억 정도 됩니다. 그죠? 근데 얘를 분양을 받는다. 이때부터는 진짜 본격적인 사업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여기에 뭐 어느 정도는 엄청난 인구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그 정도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1메가 정도 된다라고 하면 분명히 분양 계약서 작성 당시에는 약 17억에서 한 20억 정도, 21억, 22억까지도 막 계약을 하고 막 그랬을 건데, 이분들하고 이분들하고 발전소 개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0km 미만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러냐? 왜 1.42대 1밖에 되지가 않느냐? 100km 미만 같은 경우에는 우선 선정이란 게 있어요. 20%. 그죠? 30%였다가 20%. 이런 우선 선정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을 하는 게 상당히 좀 수월하죠. 어느 정도 단가만 맞춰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상하기도 상당히 힘들어요. 단가 예상하기도. 그래서 그 정도 수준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원래대로라고 하면 100km 미만 같은 경우에는 149원이었습니다. 상반기 때 가격이 149원이었는데, 그리고 신규 시장이 뭐 151원이었던 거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원래 보통 같은 경우에는 한 6원에서 7원, 8원, 많게는 8원까지도 떨어집니다. 원래는 상반기, 하반기, 뭐 전년도 하반기, 올해 상반기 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한 6원에서 한 8원 정도가 떨어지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왜 이렇게 잡아놨느냐?
경쟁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용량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수준이면 아마 가능할 것 같다. 그러면 안정권은 얼마냐? 144원이 되겠죠. 얘도 안정권은 146원이 되겠죠. 그 정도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100km 이상에서 500km 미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더 이제 뭐 추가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상당히 난해한 구간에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좀 예상하기가 좀 편한데 여기는 좀 예상하기가 좀 불편합니다. 어떤 분이 한 분 전화 오셔가지고 이번에 제 거 이번 영상 말고 상반기 장기 입찰 그 제가 예상한 금액을 보고도 그냥 요 구간에 있으신 분들이 한 140원 쓰셔가지고 떨어졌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는 돼야 내가 수익이 나니까 그 정도를 썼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안타깝죠. 왜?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요. 우리가 지금 2020년도, 2021년도에 발전소가 돌아가는 게 과연 이분들 분양을 받았다거나 공사계약을 했던 시기가 언제였을까요? 적어도 2018년도? 좀 넉넉 잡고 보면은 2017년도? 개통연계 때문에 그런다. 2016년도? 그죠? 그때 태양광 현물시장, rec 현물시장 상당히 가격이 높았기 때문에 분양을 하든 공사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상당히 공사 금액이 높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2020년, 2021년 와가지고 봐보니까 rec 가격이 반에 반에 반토막이 나 있네? 그죠? 그렇다고 해서 시공사들이 2016년도, 2017년도에 예를 들어서 100km짜리를 2억 3천만 원에 분양받았다고 칩시다. 한 3년 지나고 4년이 지났는데 2억 3천만 원에도 지금도 수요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안 하려면 나가라 라고 배째라 나오면 2억 3천만 원 다 주고 공사를 하고 분양을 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이 가격에 이러한 가격들로 분양 장기 입찰을 맺어야 되다 보니까 이게 타산이 안 맞는 거죠. 그죠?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공사들이 한 3년, 4년 늦었으니까 연에 한 1,000만 원 정도 까주면서 2억 3천만 원 분양받았으니까 제가 지금은 2억에 해드리겠습니다. 1억 9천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미친 시공사는 없습니다. 한 군데 정도는 제가 아는 곳이 있습니다. 저희 사업주분들이 이 영상을 꼭 봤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이 정도 되는데요. 요거는 1메가 이상, 20메가 이상 미만, 20메가 이상은 번외로 제가 그냥 쳐다도 보기 싫어서 그냥 냅뒀습니다. 왜냐하면 요거까지 뭐 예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왜냐하면 이 영상을 보시는데 1메가 이상, 20메가 미만 몇 분이나 되실까요? 그죠? 20메가 이상 한 분도 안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기업들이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여하튼 요 정도 수준이다. 제가 예상컨대는. 그죠? 좀 강하게 조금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겠다 하면 요 금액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있는 이 금액들 조금은 나는 조금 안정적으로 쓰고 싶다 하면 이 앞에 있는 이 금액 쓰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여하튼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어디 무슨 뭐 에너지 관리공단 다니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분은 한간에 어떤 분은 뭐 가격이 이번에는 더 오를 것이다 라는 뭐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가격이 절대 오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하튼 그런 것들도 있고 상당히 난해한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 이게 100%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물론 제가 이전에 뭐 상반기 때는 다 때려 맞췄지만 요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대충은 아니고 그냥 제 생각대로 그냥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올린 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물시장 거래 금액 한번 봐볼까요? smp 110원, rec 32원입니다. 합계 142원. 단 장기 입찰과 비교를 하면 안 된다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왜? 장기 입찰 같은 경우에는 SMP가 82원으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단 100km 이상, 1메가 미만, 100km 이상 같은 경우에는 요거하고는 좀 상관이 없겠죠. 왜? 가중치가 어차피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 영상을 띄우는 이유는 100km 이상 1메가 미만이신 분들이 이 영상, 이 화면을 보시고 조금 생각을 좀 달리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에 대해서 왜 장기 입찰을 안 하는 게 나을 것인가는 제가 오늘 어차피 영상을 또 찍을 거지만 다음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 예상은 예상일 뿐 선택은 사업주 스스로 하시는 겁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는 자료이고요. 문의는 사양합니다. 전화 주지 마십시오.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상반기 때 장기 입찰 그거 <laughs> 한번 올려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업무에 차질이 와요. 업무가 거의 마비될 정도로 전화가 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전화가 오는데 상대방이 또 전화를 하게 되면 통화 중에 걸리는 거. 그죠? 그 정도 수준으로 전화가 와서 이거는 좀 아닌데 해가지고 제가 이번 하반기 때는 문의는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입찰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약간은 조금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는 게, 저는 태양광 회사 대표입니다. 그래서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예상도 하고 그냥 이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제안도 해드리고 뭐 이런 것들은 가능합니다. 근데 저도 이거에 대한 리스크는 있습니다. 쟤는 태양광 뭐 전문가라고 하는 놈이 그런 것도 하나도 못 맞춰? 라고 얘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맞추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럴 거면 뭐 제 거 영상 안 보시고 스스로 생각하셔가지고 그냥 입찰 보시는 게 더 낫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냥 하나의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는 것 뿐이지 이렇게 계약 꼭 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죠? 강요를 하지는 않습니다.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이 10월 8일입니다. 이 영상이 나가는 시점은 다음 주 화요일이니까요. 아마 며칠이야? 한 10일 넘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11일, 12일 뭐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다음 영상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 영상 또 찍으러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장기 입찰 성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